오늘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 한 절을 살폈습니다. 신앙은 결단입니다 라는 말씀을 제목을 잡았는데요. 어, 우리 교회로서는 사월 사일 어, 강진 독립만세운동을 기념하고 또 어, 타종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리고 그 의미를 늘 새겨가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이제 예배 후에 또한 강연도 있게 될 건데요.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사사 만세운동 당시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은 무슨 마음 가지고 결단을 했을까 하는 겁니다. 이게 일경에 다 또 우리 강진에서는 일 차 준비하신 분들이 다 투옥당하고 이 차 때 이제 사월 사일 장날 이루어졌는데요. 어떤 마음과 어떤 결단이 있었을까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아, 그분들의 그분들이지만 오늘 우리 신앙의 삶도요, 아, 사람 자신을 결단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욱더 올바른 결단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놓기도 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특별히 신앙에서는 더욱 그렇다 생각이 되집니다. 우리들에게도 순간순간 특별한 신앙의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죠. 나름대로 결단하고 마음 먹고 출발하고 걸어가야 될 일들이 수시로 우리에게 밀려오더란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될 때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살게 해주셨는데 아, 그들은 그렇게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지 못한 것이 그들의 삶이었다 하겠습니다. 적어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서, 들어가서 살도록 그 복지의 땅을 허락했을 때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삶을 살라라는 그 의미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다른 하나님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께 본이 되어자라는 의미로서 이제 선택된 백성으로서의 그 역할들을 가나안 복지 땅에 허락해주고 또 그렇게 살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살지를 못하였던 것이죠. 특히 종교적인 면에서 가나안의 온갖 우상 숭배들 속에 빠져서요, 자신들의 편리한 점만 골라서 받아들이는 그런 개인주의라든지요, 또한 현실주의에 빠져서요, 우상을 섬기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여호수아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또 너희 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자들인지 선택을 택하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요, 그 당시에 그런 우상 숭배가 만연해 있더라 하는 겁니다.
늘 이 모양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는 여호수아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나이 들어 죽을 즈음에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연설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여호수아의 결단을 배워야 할 줄로 압니다. 여호수아의 결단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전부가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자기와 자기 가정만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선언을 합니다. 우리 역시도 이런 결단이란 말을 자주 사용하고 있지만은요, 제대로 된 결단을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근데 오늘 여호수아의 결단에 담겨져 있는 중요한 의미가 여러분의 신앙적 결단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어, 신앙적 결단하는 이 여호수아의 결단이요, 보기에는 그리고 하기에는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 하는 겁니다. 먼저 신앙적 결단이라는 것이요, 다수의 군중 심리에 좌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에서 내려야 함을 분명하게 보여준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전부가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또 그렇게 하는 일에 다수가 있다 할지라도 자기는 그 다수에 휘말려서요, 자기도 하나님을 버린 일은 절대 하지 않겠노라는 그런 의지를 담는 선언이요, 오늘 본문의 선언이라 하겠습니다. 나와 나의 가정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라는 선언이 그 내용입니다. 근데 이 섬김, 어, 이런 선언이요, 어, 누구하고 한 거냐? 하나님과의 약속이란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여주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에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의 나의 고백이 나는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선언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세상에 살아오면서 뭔가에 결정해야 할 때 아, 다수결의 소, 심리에, 군중 심리에 그냥 휩쓸려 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게 쉽, 쉽기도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 간다면 그게 그냥 나도 원하는 소리 안 듣고 그리고 다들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요. 군중시리에 기대어서 행동하고 또 그러면은 위안도 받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일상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수시로, 수시로 결단해야 했던 것이 있는데요. 지금 오늘 또 우리 교우들이 많이들 안 나오셨어요. 뭔가 각자의 이유가 있고 또 어, 고민이 있고 또 사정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근데 봄철 돼서 우리 집회 숫자가 자꾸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주일 범하는 것도 거의 그렇습니다. 주일 빠지고 여행 가면은요, 안 되겠다는 건 양심적으로 다 알고 있죠. 이게, 이게 아, 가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갈등을 하죠. 그러던 차에 옆집에 김 집사님이 여행 간다 하네, 차 몰고 가, 나가네. 또 저쪽에 박 집사님도 간다 하네. 어? 어, 이, 저 집사님도 하고 이 집사님도 하고, 그래 눈 감고 나도 이 좋은 날씨 얼른 가야지 하고 나선다는 겁니다.
가면서 밀리는 도로 위에 있으면서 생각합니다. 아마 저 중에 나 같은 교인이 많을 거야. 그래, 나만 주일 빠진 거 아니지, 뭐 괜찮겠지 하면은 내 마음도 그냥 양심도 무뎌져 가면서요, 무덤덤해지더란 겁니다. 다수에 휩싸이면요, 이런 심리가 되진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여호수아의 결단은 그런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는 자신의 신앙에 이걸 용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다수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고요, 그렇다면 그것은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라는 자기 선언이라, 하나님 앞에 자기 고백이고 선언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배우자는 겁니다. 또 하나 여호수아의 결단에서요, 가장으로서의 가족의 신앙을 돌보는 일을 소홀하지, 소홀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우리가 얻게 되집니다. 여호수아는 자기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과 함께 하나님만 섬기겠노라고 선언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여호수아의 가족들도 대단하죠. 어, 영적 가장으로서의 여호수아를 인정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가족들이 반대하거나 따라주지 않는다면요, 오늘 여호수아 이 결단이 가능할까요? 집안에서도 이게 나눠지면요, 이게 곤란한 거잖아요. 근데 나와 우리 온 가족, 집안은 여호와 섬긴다는 것은 집안에 합일된 그 고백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가족들도 다 여호수아의 의견을 전적으로 따라줬다 생각이 되집니다. 정말 군소리 없이 따라준 가족도 착하다는 생각 이면에요, 평소에 여호수아가 어떻게 행동했겠는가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이 말에 순종하고 따를 수 있다는 것은 여호수아가 신앙이 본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 아니겠느냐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에서 여기 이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모의 신앙생활을 자식이 보면서요, 자연스럽게 의뢰의 그렇게 해야 하는 것으로 보여주는 것이요, 가장 바람직한 가르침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가 어머니 아버님이 그리고 이렇게 살아왔으니 나 또한 그 본대로 그렇게 살아가겠노라는 신앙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부모가 섬기는 것을 보면서요, 섬김이란 것은 저렇게 하는구나 보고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스스로 깨닫게 주의한다는 겁니다. 교회 생활도 헌금 생활도 봉사의 생활도 보면서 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내 몸으로 실천해서 가르쳐 주는 것이라는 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결단의 연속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결단하고요, 또 내일 또 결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안 되면 또 결단하고 또 달려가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개인적인 신앙의 결단과 교회와 가정에 유익이 되는 길이 무엇인지도 생각하고요, 결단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 앞에 늘 놓여져 있는 그런 갈등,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무슨 행동을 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결단하게 요구를 하는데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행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의 이 신앙의 결단을 이 시간 묵상하고 배웁니다. 저희 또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며 주의 길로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비옵나이다. 아멘.